비씨아이성형외과 이마거상술 전 주의사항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현재 고객님이 가지고 있는 질병이나 기존 병력, 알러지, 복용 중인 약에 관하여 의료진에게 구체적으로 알려주시기 바랍니다. 아스피린, 혈액순환제, 비타민E 같은 약물은 수술 중 지혈에 영향을 끼칠 수 있으므로 수술 전 최소 일주일 전부터 중단하셔야 합니다. 단, 고혈압 같은 질병으로 인하여 위와 같은 약을 드시는 경우에는 의료진과 상의 후 결정하시기 바랍니다. 고혈압, 갑상선 질환이 있으신 분은 수술 여부에 상관없이 수술 당일 약을 복용하고 내원 시 복용 중인 혈압약은 일 회분 챙겨오시기 바랍니다. 국소마취 시 통증을 줄여드리기 위해 수면마취가 같이 들어가기 때문에 내원 여덟 시간 전부터 물, 커피를 포함하여 금식해주시기 바랍니다. 공복 시간은 너무 길지 않게 식사 후 내원 세 시간 전부터만 금식해주세요. 생리 중인 경우 수술에는 큰 지장은 없으나 경우에 따라서 수술 후 붓기, 멍 등이 많이 발생할 수 있으므로 생리기간은 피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. 수술 오 일 전부터는 펄이 들어간 눈 화장, 진한 메이크업은 피해주시고 매니큐어는 반드시 지워주셔야 합니다. 염색이나 파마는 수술 이 주 전까지 가능합니다. 수술 당일 기초 화장을 제외한 색조 화장은 피해주시기 바랍니다. 수술 당일 셔츠 등 입고 벗기 편한 복장으로 내원해주시기 바랍니다. 반지, 목걸이, 귀걸이, 피어싱 같은 장신구 금속류는 착용하지 마세요. 가릴 수 있는 선글라스 또는 안경, 모자 등을 준비하시기 바랍니다. 수술 당일 콘택트렌즈는 착용하지 않으시는 것이 좋습니다. 수술 당일 자가운전은 피해주세요. 음주, 흡연은 상처 회복에 지장을 주고 염증 등의 부작용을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수술 이 주 전부터 음주, 흡연을 삼가해주세요. 추가적으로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병원으로 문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